야. 와, 진짜 너무 좋다.
봐봐.
우와.
강원도 그 해안도로 시골부터 타고 가는 것 같다.
너무 좋다, 너무. 기분 상쾌해.
5 or 6. 야, 바다다 해봐.
지호야, 바다다 해봐.
바다들.
와, 좋다 해봐.
아, 좋다.
와, 좋다.
와, 좋다.
이야, 진짜 좋네. 물이 있어야 돼. 배산 임수 지역에 있는 거잖아. 뒤에 산이고 앞에 바다에. 정말 쾌적한 데 사는 거지. 야, 여기 마이애미 같다, 여보. 잘하네.
떠들어도 또 바로 떠들어.
와. 우리 김치 거.
원래 골고루 있다 오징어 튀김까지 해.
야. Up. Up. 지호 up. 그렇지, up.
지호야, yellow 먼저 가자, yellow. Yellow ball.
Bring up.
지호야.
여보가 좀 도와줘.
아니야, 지호야.
3, 2, 1, go! Catch! <laughs> 그렇지, 잘했어요. Up, up, stand up. 이제 좀 하겠다. 조금만 하면 연습하면. 자, one more.
저 아저씨 저기서 Blue 간대, blue. 어머니 저 어려운데. 저놈 새끼 뭔 blue야! Awesome! 잘했어! 아이고. 어? 아, 그래, 그렇게 해야지, 여보. 테라피 선생님인데? 여보가 좋아하는 거야. 여보가 감사하다고 하고, 10분 있다 줘. 아까 5분 했어. 예! 아유, 잘했어!
The Penguins Park there also, but that's run by Park Board.
어우야.
Even worse there. The lions are.
이야. 와, 기다리지 않고 너무 좋다. 날씨도 맑고. 와. 이렇게 360도 회전.
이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서 있는 게 돌아가는 거야.
됐다. 아, 케이블카. 아, 오케이, cable car and a blue zip line. Zip line. 우와. 우와. 아, 무서워, 근데. <laughs>
On the mountain. We are now reaching the heights of 1,067 meters above sea level, approximately 3,500 feet.
담배 못 핀대, 자기야. Mountain 안에서. <gasps> 300,000.
To those of you afraid of heights,
서 있어.
지호야, 재밌어? Where are we?
어!
Huh? We are on top of a table mountain. <laughs> 귀여워. 여기가 테이블 마운틴입니다. 어, 깜짝이야. 지호야, 너 오늘.
큰일 났다, 너. 내가 너 저 밑에 들어가면.
내려가지도 못해 떨어지는 거야 그냥.
야.
뭔가 뭐야?
여기 도마뱀이 있어.
진짜? 야, 여기 진짜 바람 많이 불 때는 추워가지고 빨리 내려가야 되겠다.
Atlanta. Is dit nie naby Chicago nie?
이게 방향이 지금.
네. 한국은 없죠, 어머니. 싱가포르 있고.
아, 있겠지. 일본 있으면 한국도 옆에 있겠지.
페킹, 방콕.
도쿄 한국 없어.
아, 도쿄 있으면
한국 없어.
방콕. 아, 그렇구나.
없어.
없을까요? 다마스커스.
야, 여기서 도쿄까지 14,733km.
몇 킬로야?
14,700.
지호야, what do you want? Huh?
Blue zip line.
No zip line. Blue?
Yes.
Do you want a green?
No.
Do you want yellow?
No.
Why do you want to go to blue zip line?
Yes.
Why?
Because blue zip line is visit.
Uh-huh. It looks funnier.
It looks funny.
남편이 원하는 소스는 아니었어.
아니야, 괜찮아 이거.
괜찮아? 네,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야, 피자를 한번 해볼까?
쉬어. 쉬어.
피자가 맛있겠다.
피자에 화덕이 굽는데요, 어머니.
화덕 피자가, 난 화덕 피자 좋아하거든 원래.
엄마 주스 쉬어.
와, 어머님 좋아하시겠다. 어머니 제가 덜어드릴게요.
저 똑바로 앉아.
우와. 자요, 어머니. 우와, 이렇게 띄어지네. Where are we going?
I call
We are going to?
because we are going to visit Victoria Falls.
Uh-huh. Victoria Falls. Ah, where is it?